동아야 뭐라고? 빨강 파랑 빨강 파랑 뛰어올라. 인사. 부모님께 인사. 오케이. 잽 잽. 예비 동작 없이 그냥 잽 하면 빵 잽 빵. 그렇지. 잽 치고 가만히 있지 마. 움직여야지. 잽 빵 툭 빵. 흔들어주고 흔들어주고 가만히 있지 말고. 다리가 산만하면 안 돼. 딱 가볍게 가볍게. 툭 one two one two one two 툭 쫓아와서 잽 잽 two one two. 좋아. 빵 치고 앞손 내밀면서 빠져. 알았지? 시작. 빵 이러면 안 맞잖아, 그지? 빵, 빵 그냥 보면 후드려 맞을 수도 있는데 하나, 둘, 보호막을 하나 치고 나오는 거야. 시작. 빵, 빵, 빵. 그 다음에 빵. 알았지? 흔들고 스텝 떼도 되고 걸어도 돼. 왼발, 왼발. 아, 이건 맞았지. 시작. 빡! 바로 나왔어야지. 상대가 오는데. 준비 한 번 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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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쫓아서 빵! 그렇지. 양욱. 주먹이 가슴에서 나오면 안 돼. 자, 팔꿈치 열어. 다리 넓히고, 다리 넓히고. 양욱! 쫓아서 팔을 당겨주는 느낌이 어깨 던지는 느낌이 아니라 몸으로 치고 돌려. 몸으로, 알았지? 양욱. 아니야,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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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앞에서 끊어줘. 시작. 툭, 툭. 그렇지, 그렇지. 시작. 툭. 어때? 더 세지? 다리 넓히고 낮춰, 낮춰. 툭. 아, 좋아. 팔꿈치만 좀만 더 들어. 시작. 툭 쫓아서 툭. 그렇지. 한 번 더. 툭. 빵. 어이, 좋아. 잘 맞았다, 그지? 오케이. 자, 잽. 자, 왼발이랑 같이 나가야지, 얘가. 왼발. 그렇지. 에이, 에이, 툭. 에이, 더 뻗어야지. 오다 말잖아. 에이, one two, 빵, one two. 더 길게, 왼손 더 길게 틀어. One two. 그럼 아니야, 더 완전히 제껴버려서. One two. 어이, 그렇지. 팔꿈치 더 펴. 에이. 그렇지. 너클로, 너클로 시작. 에이, 한 번 더 흔들어주고. 에이, 그렇지. 자, 아니야, 다리 휘청거리면 안 돼. 빵, 빵 당겨줘. 갖고 오고. 에이, 에이, 당겨서 거기서 툭. 한 번 더 할 거야. 시작. 딴, 딴. 한 번 더 시작. 딴, 딴. 주먹을 치고 나서 이렇게 흔적거리지 말고 빵, 빵 허리로 갖고 와. 알았지? 아이, 빵, 빵 쫓아가서 빵. 좋아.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몸이 좌로, 좌로, 좌로. 아니, 그치, 그치. 왼발이랑 왼쪽이랑, 왼발이랑 왼쪽이랑 같이 가는 거야. 툭, 툭. 제낄라 그러지 말고 흔들어 주다가 흔들어 주다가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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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팔 더 팔꿈치 더 밀어야지. 툭, one two, 양호, one two, 네 개. 앉아보고 쑥. 그렇지. 한 번 강하게 꽝 쳐야 상대가 위축돼서 못 들어와. 앞손 싸움. 처음에 앞손 싸움 시합 시작하면 여기서 이렇게 일단은 들어가지 말고 다리 넓혀, 다리 넓혀, 가라! 이렇게 받으면 늦잖아. 동아 이랬잖아 또. 하나, 둘, 받아! 받아! 빵! 받아! 빵! 바로바로 나와야지. 받아! 빵! 다리 낮춰, 빵! 받아! 받아! 세게 치려고 그러지 말고 빠르게 치려고 그래. 봐. 자! 받아! 팔만 던지는 게 아니라 허리랑 어깨랑. 받아! One two! 한 번 더. 뒷발 뜨지 말고 눌러놓은 채로 그대로 밀어. 받아! 받아! One two! 지금 자꾸 이렇게 하는데 이거 아니라 팔 다 펴야 돼. 받아! 그렇지! 받아! One two! 오케이까지 인사. 여보세요?